본격적인 뮤직비디오 촬영이 시작됐다. 아직은 내용을 모르는 두 사람.
제가 캐스팅한 사람이에요.
달달한 것처럼.
그러니까 두 분은 애인이에요.
용기를 내서 성큼 다가가 보는데
서로 쳐다보듯 해야지.
웃음보 제대로 터졌다.
연예인 누구 좋아해요?
현빈.
아, 현빈이라고 생각하고.
내 앞에 있는 건 현빈이다라고 생각하고.
네, 커트 됐어요.
시안 오빠 팬분들한테 돌 맞을 것 같아요.
한편 회심의 눈물 연기를 위해 감정을 다잡는 박재정. 처음 보는 그의 진지한 모습이 낯설기만 한데 다음 촬영을 위해 희진의 모교를 찾은 이들. 특히 박크로스의 인기가 하늘을 찌른다.
우리 둘 셋이 절친이면서 원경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선생님 역할을 맡으시고요.
이게 무슨 선생님이에요? 말도 안 돼. 이게 뭐예요, 선생님이?
그리고 우리는 지금 현재 과거 상태에 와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로맨스에 도전.
시완이 형의 경험담이에요. 뭔가 로맨틱.
아름다운 교정 속 두 사람. 마치 한 폭의 그림 같구나. 다음은 여학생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된 동갑내기 송희진과 박재정의 촬영.
감독님인데 나 안 시켜줘. 일어나 사진 찍자. 내가 지금 할 일이 없어서 니들하고 사진 찍어주는 게 아니야.
휴식 시간이 길었던 장원기. 선생님 역할 톡톡히 한다. 그 시각 박재정은 분노의 질주 중.
뭐야?
오글거려요.
여자의 감성을 울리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희진이가 약간 흔들렸었던 것 같아. 희진이가 흔들렸어. 큰일 났어 지금.
1%도.
여기가 희진이 자리인가?
이 자리요? 이 자리 어디였지? 기억이 안 나요.
여긴데? 네 침대가 여긴데? 아, 얼마나 공부 잘했는지 한번 볼까?
안 돼, 나 이게 낙서밖에 없어.
이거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이게 현실이에요. 아니.
쟤 공부 안 하냐 너 진짜.
아, 이거 선생님 보시면 안 되는데.
되게 졸려요.
안 자기 위해서 뭐라도 쓰는 건데.
이건 봐요.
야.
8분, 4분, 2분.
이건 아니야.
너무 급했나봐 이거. 8분, 4분. 남은 거야 시간이? 이게 과거 회상의 첫 장면이야. 우리가 사실 삼각관계이잖아, 지금 뮤직비디오 안에서. 그래서 교실 안에 분위기를 어떻게든 조성을 해야 돼.
야, 미쳤냐?
왜?
빵 안 사와?
왜? 나 왜?
졸라고.
너 미쳤냐? 팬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시원아, 아니.
시원아? 시원아?
시원이 형, 앞으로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빵 사오라고. 빵 사와.
내가 살 거야. 걱정하지 마. 시원이 괴롭히지 마.
야, 빵 사와라.
상황극에 한창 빠져있는 그들을 찾아온 깜짝 손님. 아무것도 모른 채 연기에 집중하고 있는데 구름대 같은 팬들로 현장은 아수라장. 과연 누구를 향한 외침일까?
아, 나 우리 보고 저러는 건가? 왜 저러지 갑자기? <laughs>
여심을 흔들며 top5를 찾아온 주인공 정준영이다.
아, 진짜 잘생겼다. 얼굴 막 진짜 조그맣고 키도 엄청 크고.
지나가다 약 올리러 왔어요.
잘생겼어요. 얼굴이 요만해.
얼굴이 되게 작으셨어요. 진짜 이만했어요.
희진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니?
다섯 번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저요? 아, 이거 어떻게 앞에서 그 얘기해요.
대놓고 한번 해보세요.
저 원래 그 위블리 맨날 보고 있었는데 <laughs> 장난이고 저는 목소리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준영과의 깜짝 만남이 끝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분을 모셨어요.
어떤 분이 오십니까?
저는 뭐로 가도 그냥 여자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뭐 이상형 말씀하신 적 있잖아요.
네.
그분 중에 한 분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이금입니다.
이쁘신 것 같아요. 그럴 리 없어요.
시완이 간절히 꿈꾸는 그녀는 따로 있다. 깜찍발랄한 그녀 이영이다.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 되게 반갑더라고요, 진짜.
여기서 저를 좀 좋아하신다는 분이 있다고 들어서.
이상형 제대로 만난 시완. 평소와 달리 대범하다.
예전부터 되게 많이 뵀는데 정말 이상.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형이라고 말했던 분이 눈앞에 있으니까 이게 몸으로 받는 게 좀 달라지더라고요.
세 분의 남자분이 저 상대역을 맡을 것 같아요. 누군지는 정해지지 않았는데 매력 반사를 저한테 보여주셔서 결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재정이 제대로 신났구나. 정체 모를 댄스 대방출. 이어지는 시완의 수줍은 댄스. 과연 영은의 마음을 움직일 주인공은 누굴까?
아닙니다. 괜한 미련이었죠.
시원이 형이 조금 얼굴이 어두워지더라고요. 이영은 선배님께서 커피 마시다가 거품이 묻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닦아주는 거예요. 그게 답니다.
휴지로?
엄지손가락으로.
그래.
제가 이영은 씨의 남자친구 역할을 했고요.
연인이 된 두 사람의 커플 연기. 지켜보는 이들의 마음은 영 불편하다.
아까웠어요, 되게. 내가 더 잘했는데.
마냥 쑥스러운 재정. 탑5의 뮤직비디오 촬영은 그렇게 끝이 났다.
잘 돼서 노래도 잘하시고 결혼도 잘하세요.
네.
파이팅!
파이팅!
뮤직비디오 시사회 상영을 위해 영화관을 찾은 탑5.
간판이 완전
GV 영화관 써있는.
우와! 팝콘 팩토리야!
핫도그랑 나초. 수제 팝콘이 있는데?
수제 팝콘은 뭐야? 수제 팝콘 하나 깐 거야?
대박.
먹는 방법도 가지가지. 정말 맛있게도 잘 먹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한 입 먹고 싶어. 하나도 안 먹었단 말이야.
진짜 의자 되게 크다, 넓다.
내 자리. 오케이.
복싱 거려. 의자 느낌이 기대된다.
좀 가리고 보자.
진짜 웃기겠다.
이때 갑자기 꺼진 조명. 어찌된 영문일까?
무서워. 뭐야? 누구 나와서 오지 마요. 나 옷병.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이들을 찾은 사람들은 바로 탑5의 가족들.
가족이.
늦은 시각 사랑하는 이들을 만나기 위해 한걸음에 달려온 가족들과 희진의 담임 선생님까지. 그런 모습이 그저 부럽기만 한 박재정. 애써 태연한 척 마음을 숨겨보지만 머나먼 플로리다에서 쉽사리 오지 못했던 부모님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애타게 기다린 재정.
아, 부럽네. 진짜로.
가족과 지인의 응원 속에 무대를 치른 이들이 저마다 화목한 시간을 보내는 사이 재정은 홀로 쓸쓸히 남겨졌는데.
하나, 둘, 셋.
재정아.
재정아.
재정아, 잘하고 있지? 너무 잘하고 있더라, 진짜. 방송 보니까. 너는 즐기면서 그리고 자신 있게만 하면 음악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돌아가신 할아버지도 그렇게 말씀하셨거든. 너와 함께 못해서 미안하고 곧 함께할 시간을 갖자. 아빠는 너 믿어.
형. 우선 축하하고 형이랑 많이 떨어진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좀 어색하고 형 혼자 거기까지 간 거에 대해 대단하다 생각해. 항상 응원할게. 많이 보고 싶어.
재정아, 잘 지내지? 많이 보고 싶다. 화면에서 너 나오는 모습 보면 반갑고 신기하고 조마조마해. 혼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안쓰럽고 대견해. 언제나 함께 할 줄 알았는데 너가 서울 가면서 엄마 지금 가는 길이 독립인가요? 출가인가요? 가출인가요? 이정이랑 우리 셋이 막 웃었잖아. 기억나? 너가 갈 때 엄마가 준비를 해서 보냈어야 하는데 다행히 함께하는 분들이 친절하시고 다정하셔서 너가 밝은 웃음으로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아. 항상 밝고 편안한 모습이 엄마는 너무너무 안심이고 고마웠어. 너가 좋아하는 음악을 열심히 즐겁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엄마는 최고 멋져 보이더라. 다른 분들은 가족이 와서 함께 응원해 주는데 가족이 없어서 많이 섭섭했지? 많이 아쉽고 미안하다. 박재정, 화이팅!
박재정!
하나, 둘, 형! 파이팅! 사랑해!
<laughs> 너무 많이 변했네. 근데 첫 번째 생방할 때 그 원기 형이랑 순영이 형이랑 리프트 타고 올라왔잖아요. 그때 굉장히 많이 봤어요. 설마 왔을까? 근데 아무도 안 와가지고 누굴 위해 노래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 생방 끝나고 이제 찾잖아요. 그 앉은 사람들 인사하고 이러는 거 보면 굉장히 부럽고, 아, 나도 마지막에 인사하고 딱 들어가고 싶은데 라는 생각도 해보고, 아, 굉장히 뭔가 묘하네요, 기분이. 아, 굉장히 부러웠어요. 굉장히. 지금도 부럽고요. 직접 만나시니까.
그렇게 탑5의 짧았지만 아쉬운 가족들과의 만남이 끝이 났다. 우승자 발표를 위해 모인 탑5.
아, 내가 볼 때는
뮤직비디오 촬영 소미션의 우승자는?
저는 박시현 씨 뽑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승 혜택은?
빨리 뽑아봐요.
요, 100만 원이야.
네?